중국에서 신이라 칭송받는 한국 인물 한 명이 있습니다. 바로 바둑의 역사를 새로 쓴 전설적인 승부사이자 중국 대륙을 전율시킨 이창호 구단입니다. 때는 2005년 한중일 3국의 자존심을 건 혈투, 농심 신라면배가 펼쳐졌습니다. 당시 이 대회는 단순한 바둑대회를 넘어 국가대항전의 성격을 띠고 있었기에 국민들의 관심 또한 뜨거웠습니다. 한국은 화려한 선수진을 자랑하며 우승 후보 영순위로 꼽혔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암초를 만나게 됩니다. 4명의 한국 기사들이 속절없이 패하며 한국팀은 벼랑 끝에 몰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한 명, 돌부처 이창호 구단뿐이었습니다. 상황은 극도로 불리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 왕레이 등 최정상급 기사들을 필두로 막강한 전력을 과시했고, 일본 역시 만만치 않은 기세를 떨치고 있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창호 구단은 최근 1승 5패라는 심각한 부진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창호의 시대는 저물었다는 혹평이 쏟아졌고, 전문가들은 한국의 우승 가능성을 겨우 3%로 예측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중국 기사들은 우승을 거의 확신하며 승리를 만끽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예상을 뒤엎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저을 때 이창호 구단이 마치 신의 손길이 깃든 듯 파죽의 5연승을 질주하며 대한민국의 극적인 우승을 선사한 것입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기적을 돌부처는 냉철한 판단과 집중력으로 현실로 바꿔놓았습니다. 이 드라마틱한 역전 우승은 이창호 구단을 단순한 바둑 기사를 넘어 전설, 그 이상의 존재로 각인시켰습니다. 중국인들은 이러한 그의 놀라운 업적에 감탄하며 그를 신으로 추앙하게 된 것입니다. 인생은 마치 바둑과 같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상황의 연속이죠. 수많은 수를 내다보며 신중하게 한 수 한 수 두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냉철한 돌부처조차 예측하지 못한 난관이 있었으니 바로 군대였습니다. 바둑판 위에서는 천하무적이었던 그가 군대라는 새로운 세계에서는 뜻밖의 어려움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세계 바둑계를 제패한 이창호 구단이 군대에서 고문관 소리를 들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깁니다. 바둑 국가대표, 그것도 세계적인 기사가 고문관이라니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훈련소 아침 우렁찬 연병장 집합 소리와 함께 훈련병들은 일제히 뛰어나갑니다. 하지만 어김없이 한 명이 뒤처져 있었으니 바로 이창호 훈련병이었습니다. 바둑판 위에서는 신의 한 수를 두었던 그였지만 유독 군화끈 매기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단 한 번도 끈을 매본 적이 없다는 그의 솔직한 고백은 주변 사람들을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늘 찍찍이 운동화만 신어왔던 그에게 군화끈은 낯설고 어려운 과제였던 것입니다. 매번 지각, 엉망진창인 군화끈 때문에 조교의 인내심은 점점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사회에서는 국보급이지만 여기는 엄연한 군대다. 조교의 목소리는 점점 커져갔지만 그렇다고 국보급 인재를 함부로 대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조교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졌고 깊은 고민 끝에 기상천외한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바로 똑딱군화를 제작한 것입니다. 군화끈 대신 똑딱단추를 달아 이창호 훈련병이 손쉽게 군화를 신고 벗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준 것이었습니다. 밤새 땀 흘리며 한 땀 한 땀 바느질한 조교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전 세계 군 역사에 유례없는 똑딱군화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일화가 주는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한 분야에서 최고의 경지에 오른 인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전문가라 할지라도 모든 분야에 능통할 수는 없으며 각자의 영역에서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창호 구단은 다른 사람들보다 바둑에 특화된, 즉 다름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군대라는 획일적인 집단에서 그의 다름은 어려움을 야기했지만 동시에 조교의 도움으로 위기를 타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인간은 이렇듯 천재라도 불완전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이 일화는 우리의 다름을 어떻게 인정하고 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획일적인 기준만을 강요하는 사회는 개인의 잠재력을 억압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개성을 존중하고 포용하는 사회만이 더욱 발전하고 성숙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